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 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이 호상 인데요 자 지금 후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해서 좀 성장세가 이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어제 찍었던 종목들 중에서 소부장 반도체 소부장 관련된 종목들을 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 중 하나가 무엇이냐면요, 반도체 주도, 주도주가 조정을 받을 경우 오히려 역으로 반도체 소부장 주들이 상승이 나오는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라고 하면서. 이 후당뿐만 아니라 반도체 장비 관련된 종목들로 좀 눈여겨 보실 타이밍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후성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반도체 소재 관련된 이제 소부장 관련된 종목인데 자 지금 정확히 말씀드리면 반도체를 만들 때 들어가는 특수 가스를 납품을 하는 기업입니다. 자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오늘 반도체 시장이 굉장히 좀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역으로 반등을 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자, 오히려 반도체 시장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 지수상 이 증권 시장에서는 좀안 좋게 나온다. 즉 한마디로 현물 시장에서는 요 그대로 이 반도체 수요는 계속해서 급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반도 주가에서는 매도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다 보니까 좀 주가상으로는 좀안 좋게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현재 어제 미 시장에서요. 보시면요. 굉장히 좀 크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떤 게 엔비디아도 지금 보시면요. 몇 프로 빠졌죠? 3.96% 가량 빠졌고요. 그리고 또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또한 몇 프로 빠졌다, 4% 가량 빠졌다. 자 전반적으로 어제 미 증시 같은 경우는요, 어떤 흐름이었었냐? 자 AI 기술주들 위주로 해가지고 크게 하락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좀 힘든 오늘도 국내 시장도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와중에서도 이제 후당은 역으로 성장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겠자 저는 오히려 지금이 기회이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있겠어 지금 왜 그러냐면요 더욱 더 상승이 나올 만한 모멘텀 들은 있다라는 거예요 모멘텀이 없이 그냥 단순히 그냥 이제 특수 가스 관련된 종목이 었다 라고 하면은 매수천 안드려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근데 하지만 지금 계속해서 ai 관련된 모멘텀 들도 계속해서 상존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수 자체가 코스피 지수 자체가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이제 소외를 받았던 이제 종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수급이 쏠리면서 상승이 나올 것이다라는 게 지배적이었었는데 지금 정확하게 눌림 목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 제대로 타고 있다는 부분 그리고 다시 그리고 제가 항상 이 추세를 볼때 보는 선인데 이 노란색 진한 선 있죠 2 1 선이라고 보는 이제 생명선입니다 생명선이라고 불리는 2 1 선인데 현재 주가 2 1선 위에서 계속해서 형성이 되면서 아직까지도 추세상으로는 꺾이지 않았다는 부분을 좀고려를 한다고 하면은 이 추. 같은 경우는 더욱 더 상승이 나올 만한 유일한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전반적으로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내용이지 하지만 이 반도체 주도 주도주들이 주, 조정을 크게 받는다고 하면은요. 오히려 소부장 부장주 쪽으로 좀 눈길을 좀 돌리시면서 투자 인력 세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후성에 지금 특수 가스에 대한 이제 매출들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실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은 올 4분기 또는 내년에 년 상반기 실적에 본격적으로 좀 매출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실적에 반영이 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후반 같은 경우는 시계열 조금 더 길게 보시면서 길게는 내년 1분기 실적 때까지 좀 갖고 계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판단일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기좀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예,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 간혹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예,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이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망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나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루엠틱이면블루텍뭐 노브노디스크 노부노지스크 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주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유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어 이거를 좀 보여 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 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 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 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깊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서른 분한테요그저께부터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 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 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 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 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 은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되냐 저는 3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다음에 한번 트레이더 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볼수 있다는 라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시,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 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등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고8나 파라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